이어폰을 착용하시면 더욱 실감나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. 제가 어렸을 때 일입니다. 외삼촌들과 저는 저수지에서 수영을 하고 있었습니다. 구명조끼를 입고 물에서 놀던 도중 옛날 구명조끼라 다리에 고정하는 게 없어서 그 사이로 쑥 빠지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점점 가라앉고 있었는데 갑자기 삼촌의 얼굴이 보이는 겁니다. 처음엔 삼촌이 날 구하러 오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전 그때 봤던 삼촌의 얼굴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. 뭐랄까 뭔가 엄청난 것을 본 것처럼 소리를 지르고 물 밖으로 나가더군요. 그리고 전 해초 같은 게 제 등을 간지럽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 그냥 기절했습니다. 깨어나 보니 병원에 있었고 삼 일 동안 의식이 없었다더군요. 엄마한테 물어보니 삼촌이 절 구했는데 삼촌은 보이지 않았습니다. 어, 엄마, 삼촌 어딨어요? 라고 물어보니까 삼촌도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하더군요. 시간이 흘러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여름에 외가에 놀러가서 삼촌이랑 실컷 놀다 잠들었는데 저녁에 잠을 자는데 삼촌이 비명을 지르며 일어나더니 그대로 기절해버렸습니다. 전 놀라서 황급히 어른들을 부르러 갔고 삼촌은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. 전 어, 엄마, 서, 삼촌 왜 그래요? 라고 물었는데 엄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고 삼촌은 삼 일 후에 퇴원했습니다. 시간이 흘러 제가 중삼이 되었습니다. 일주일 전 삼촌이 우리 집에 놀러왔습니다. 그래서 삼촌에게 물었죠. 어, 삼촌, 내 이 학년 때 왜 기절했었어? 라고 물어보니까 삼촌의 표정이 공포에 질린 것처럼 한동안 말을 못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. 네 어렸을 때 물에 빠진 거 기억하고 있나? 전 그때까지 삼촌이 제가 물에 빠진 걸 보고 놀라서 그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어, 기억하지. 그때 네 아무것도 못 봤나? 순간 그때 해초가 제 등을 간지럽혔던 그런 생각이 났는데 갑자기 안 좋은 느낌이 나는 겁니다. 삼촌이 말하길 그때 네 아래쪽에 여자 시체가 있었어. 자살한 건지 모르겠는데. 저한테 들린 건 여기까지였습니다. 그, 그럼 그 해초가 이 여자 머리카락이라고?
전 갑자기 소름이 쫙 돋았는데 나머진 큰 외삼촌에게 듣게 되었습니다. 어, 너그 작은 외삼촌이 네 구하고 올라오자마자 기절해버렸다. 어떻게 널 구했는지 모르겠는데 병원에서 저수지에 여자 시체가 있다고 해서 저수지에 가봤더만 그 사람들이 시체를 끌어올렸는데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시체가 꼿꼿하게 서 있었다는 거야. 바위에 꼈는지는 모르겠는데 물에 빠진 지 삼 일은 된 것 같다고 하더라고. 물에 삼 일 동안 빠져 있었다면 그 시체의 상태는 대략 짐작이 가시겠죠? 작은 외삼촌은 세 달간 정신과 치료를 받고도 여름만 되면 계속 악몽을 꾼다고 합니다. 어디선가 들은 얘기론 물귀신들은 살고자 하는 생각을 가득 품고 죽었기 때문에 정말 많은 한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군요.